이거만?
응. 차크닉을 가기 전에 세차를 하러 왔어요. 신랑이 열심히 세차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차를 하고 집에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차량 방향제를 소개시켜드릴까 해요. 벤볼릭 차량 방향제인데요. 저는 제품을 살 때 디자인이랑 후기, 그리고 브랜드 응대, 에이에스 여부를 가장 많이 보는데요. 이건 일단 후기가 좋아가지고 한번 소개해 보려고요. 이렇게 처음 받으면 딱 열면 설명서가 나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향 불만족, 발향 관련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렇게 써있는 거 보면은 굉장히 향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신 것 같아요. 한번 향을 맡아볼게요. 저는 클린 코튼 향을 골랐는데요. 섬유유연제 넣고 빨아서 뽀송뽀송하게 말린 그런 이불향? 그런 느낌이 나요. 아이랑 같이 차를 타야 되기 때문에 너무 강한 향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딱 은은하게 나는 그런 향인 것 같아요. 엄청 좋아요. 그리고 차량 방향제는 밀폐된 차에서 오랜 시간 동안 맡아야 되는 향인 거잖아요. 오래 맡아도 머리 아프지 않을 것 같아요. 어, 되게 편안한 향이 나요. 돌려서 열어줍니다. 열어서 이 안에다가 이 석고를 넣어주고 이렇게 열어서 똑, 똑, 똑 한 세네 방울 정도 떨어뜨리면 돼요. 뚜껑을 다시 닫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뒤에다가 한번 꽂아볼게요. 그래서 클립으로 쑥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벤볼릭 차량 방향제를 소개해봤는데요. 지금 원 플러스 원 오십 퍼센트 할인 중이라고 하니까 아래 댓글에 링크로 들어가셔서 구경 한번 해보세요.
나 노란.
오늘 캠핑에 왔어요. 아빠도 도와주고 불망을 해요. 오늘 메뉴는 국구이와 어묵탕입니다.
아.
이번엔 굴 구워볼까요?
포장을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음, 음, 음.
맛있지? 그냥 먹는
아빠가 고기도 구워준대요. 아빠는 자연입니다. 카페에서 커피 먹기 왔어요. 우와, 맛있는 빵이 엄청 많아요. 자이어 가서 맛있게 먹어볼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땅땅땅.